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받은 이 사람은 물질적으로 받은 거 없지만은 고침받은 그것 때문에 그의 신체가 얼마나 행복함이 됐어요. 성전 문 앞에까지만 40년 동안 왔지만은 한 번도 문 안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같이 가서 찬송도 못하고 기도도 못했는데 이런 완전한 몸으로 고침받았으니 얼마나 기뻐서 막 뛰며 춤추며 찬송하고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그 마음은 얼마나 행복했고 이제는 나도 일해서 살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힘도 생겼으니 행복하고 늘 남한테 한 푼 주세요 하던 그 사람이 이제는 당당하게 자기도 이제 벌어서 줄 수 있는 사람 됐으니 그의 의신도 회복된 행복이 있고 또 이제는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마음껏 사회생활할 수 있는 그런 행복, 활동의 행복, 권위의 행복, 모든 사람이 아이고 불쌍해 불쌍해 하던 것이 하나님이 다 명예도 회복시켜주는 이런 행복함을 받았어요. 육체만 아니라 그의 마음도 삶도 영과 육과 금생과 영원한 나라를 준비할 수 있는 무궁한 행복을 받은 사람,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저 의학적으로 병든 것 그것만 하나님께 구하는데 그것만 병이 아니라 마음의 병은 더 많다. 우리는 뭐 그걸 잘 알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셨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으로 사는 것이다. 그런데 실제로요, 정말로 예수님으로 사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또 내 삶을 보면은 예수님으로 살지 않고 그저 나로 살아요. 그래서 내게 조금만 비유만 안 맞아도 팍 튕기고 화내고 얼굴이 찡그러지고 불평하고 그런 것은 진짜 마음의 병이거든요. 내 정과 욕심은 이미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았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랬는데 기도하는 내용들 보아도 정과 욕심이 더 많아.
그래서 그것이 잘 되면은 막 나는 복 받아서 나는 행복해 그러고, 그것이 조금만 없어지든지 나보다 남이 잘 되면은 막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이런 것은요, 병 중에서 큰 병이요. 그건 정말로 사람의 힘으로 안 고쳐져. 성령님이 오셔서 너는 이미 나와 함께 죽었어. 너는 이제 나로 살 사람이 하는 것을 깨닫게도 해주시지만은 정말로 능력으로 나를 꽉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한 것이지요. 나로 살지 않고 주님이 주님으로, 나는 주의 종으로 이렇게 사는 것이 그게 마음병인데 이것은 별로 병으로 안 여겨. 이런 것을 우리가 더 많이 깨달아야 돼. 그러고서 영도 병이다, 연약한 것이다, 무능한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영으로 살려주었는데도 내게 대해서 맨날 어린애 같아 힘을 못 써. 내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내 마음에 성령님과 함께 깨우쳐줘도 아니요, 아니요. 이때는 이렇게 해야 내가 좋아요. 이렇게 늘 무시당하는 것. 그게 옛사람으로 사는 것. 이게 내 영이 너무 어린아이와 같다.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깨닫고 확신 가지고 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은 덮어두고 그저 세상 것 듣고 보는 대로 살으니 내 영이 자라질 않아. 힘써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뭐예요? 이게 영의 무능한 병이야. 그래서 누가 근심해? 성령님이 근심해. 자기가 자식 낳고 기르는데 이게 학교 갈 나이가 됐는데도 뭐 말도 제대로 못하고 뭐 행동도 제대로 못한다면 얼마나 큰 근심이요. 그런 사람은 뭐라 그래요? 장애자. 장애자다. 영적인 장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없는지 그걸 살펴서 주님께 기도해야 돼. 그런데 이런 장애를 고치는 능력을 오늘 읽은 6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16절에도 그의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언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어요? 믿어지는 믿음이 팍 생겨졌어요? 오순절 성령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하고 나부터 그랬어요. 그 전에는 와, 뭐 놀라운 기적 역사 행하는 거 보면은 이건 메시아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또 돌아와서 보면은 아니야, 그래도 목수의 아들이야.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야. 그런 마음이 늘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에서 그랬어요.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 말은 뭐냐? 네가 하나님 믿지? 나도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으로 믿으라. 그러니까 빌립이 뚱딴지 같이 하나님 아버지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나를 본 사람 하나님 보았다. 그러면서 그것이 안 믿어지거든. 내가 하는 일로 좀 봐라. 이게 사람이 할 일이냐, 하나님의 아들이 할 일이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지금까지는 누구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다 그랬거든. 내 이름으로. 늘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만 기도했어. 모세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다윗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사무엘의 이름으로도 기도하지 않고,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어. 왜? 하나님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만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인 줄로 믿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책임지고 응답하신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직까지 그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안 믿어졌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다 도망갔다 이거지요. 도망가서 근심 속에 가는 사람 왜 이렇게 근심으로 가냐? 예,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부활했어요. 어떤 제자들이 와서 부활했다고 하는데 아직 못 봤는데 그분은 우리가 알기로는 누구라고? 큰 선지자로 알았다. 큰 선지자로 알았다 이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성경을 쭉 설명해 주면서 이분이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
기도하는 가운데 감동받아서 깨닫고 다시 180도 돌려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한일서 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은, 시인하게 하는 영은 성령님이고 그것을 부인하게 하는 영은 악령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도 아직도 그렇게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냥 제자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고쳐주셨는데, 고침받게 했는데 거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라는, 나사렛이라는 말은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가리켜서 나사렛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역사적인 그 실체. 그분은 바로 영원한 때에 계시면서 뜻을 정해서 우리를 선택하셨어. 하나님과 꼭 닮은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로 에베소서 1장에 보면 선택했거든요. 아들로 선택했다는 말은 우리가 아버지같이 된다. 하나님같이 된다. 그래서 소새끼는 소고, 예? 개새끼는 개고, 말새끼는 망아지는 말인 거예요. 사람 새끼는 아버지 닮아서 사람인 거예요. 짐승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양자로 입적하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꼭 천국 가면 누구처럼 산다? 하나님처럼 산다. 그래서 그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찬미 돌릴 수 있는 사람 삼으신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지. 나를 위해서 모든 어떻게 기르실지 예정하셨지. 그리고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지. 모든 만물을 다스리다가 때가 되니까 또 하나님 예정하신 대로 예수님으로 오셨다 이거지요. 예? 하나님이 뭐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누굴 보여줘? 하나님을 보여준다. 하나님을 알게 한다. 그 소리가 이 나사렛이라는 그 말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사렛 예수, 응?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 은혜가 우리는 믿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야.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야. 나를 하나님 자녀로 택해주신 하나님이야. 나를 어떻게 기를지 모든 것을 세밀하게 예정하신 하나님이야. 참새 한 마리가 나고 죽고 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간섭하고 정하신다. 풀 한 포기도 그런다겠는데 하나님 자녀된 나한테는 얼마나 세밀하게 하셨을까? 그걸 알고서 깨닫고 순종해서 어떤 사람은 일평생 사는 동안에 자기대로만 살다 가는 사람, 어떤 사람은 한 가지 깨닫고 순종하고 가는 사람, 어떤 사람은 만 가지 깨닫고 순종하고 가는 사람, 어떤 사람은 억만 가지 깨닫고 순종하고 가는 사람. 천국 가면 똑같을까요? 아니다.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고, 예? 해와 같이 빛나는 사람이 있고 더 굴러다니는 돌덩이와 같이 그 영광이 초라한 사람도 있고, 영광스러운 사람이 있고, 벌거벗은 것과 같은 구원받은 사람이 있다. 부끄러운 구원도 있다. 그 말이 이 나사렛이라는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본체시지만은 종의 모습을 입고 낮아지셔서 꼭 예정된 그 하나님의 뜻대로만 복종하서 모든 구원을 이루신 분을 가리켜서 뭐예요? 예수. 예수. 나를 다 뭐 하신 분이에요? 대신 형벌 받아주고, 대신 순종하시고, 대신 화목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이제는 아무런 가려진 문제가 없이 완전한 구원으로 주신 그분을 가리켜서 예수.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큰 사랑, 이렇게 큰 은혜, 큰 복을 받은 사람이야. 그러니 세상에 뭐 부러울 게 있겠어요.
누구를 뭐 미워하거나 뭐 그럴 게 뭐가 있겠어요? 예수님은 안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믿을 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죽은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중생시키셨다 그랬거든요. 중생시킬 때는 예수님의 피공로를 입혀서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중생시켜서 그리스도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왕으로서 모든 것을 행하시면서 또한 우리도 이 그리스도의 직분을 갖게 하신다. 그래서 천국 가서 우리가 뭐 해요? 모든 만물에서 제사장 일을 해요. 중보 일을 해요. 선지자 일을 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전하는 일을 해요. 이 세상에서도 똑같이 성경을 읽어도 어떤 사람은 깨달아서 알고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요. 그게 알게 되는 일이라는 사람이 누구요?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뜻. 그래서 은혜도 받고 복받게 하는. 또 알고 듣기만 하지 뭘 못해? 순종을 못해. 하나님께 복종하고 다른 사람도 같이 이렇게 하나님 섬겨 살게 하는, 복종하게 하는 직분이 뭐예요? 왕의 일이요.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그것을 온 이스라엘에게 잘 지키게 했더니 왕도 존귀해지고 다윗도 존귀해지고 모든 백성이 다 뭘 받아요? 복을 받아. 그런데 이 왕이 자만하고 잘못했더니 그 화가 누구한테 가? 백성한테 가. 한번 자기 뽐내고 싶어서 일 시켰다가 그것 때문에 몇 명이나 죽었어? 7만 명이나 죽어버렸어. 그래서 왕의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하나님 뜻을 깨닫고 순종해서 내가 순종하니까 가족이 복받아. 자녀가 복받아. 내 이웃이 복받아. 내가 거역하니까 그런 일 있죠. 부모가 회개 안 하면, 죄 짓고 회개 안 하면 누굴 제일 먼저 야단맞게 할까요? 자녀들. 왜? 제일 민감하게 반응하거든. 그래서 내가 뭐 잘못했나, 무슨 죄 졌나, 그 자녀를 간호하면서 회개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왕의 직분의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런 일을 잘 믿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나를 위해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큰 뜻을 정하시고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는지, 또 그 은혜를 실제 우리가 잊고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얼마나 대가를 지불하셨는지, 하늘 영광 보좌 떠나서 모든 부요로 다 죄값을 지불해 주시고 내가 죽어야 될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까지, 순종 십자가에 죽기까지 모든 창피 모욕 다 당하시면서 순종해 주신 것. 한 번도 그래 당해도 억울합니다, 분합니다, 왜 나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니까 한 번도 등 돌리지 아니하시고 원망 불평하지 아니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것 다 해결해 주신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내가 이렇게 존귀한 자로 하나님은 나를 길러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려는 그런 역사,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그것이 내 마음에 믿어지는 것만큼 내가 고침받게 되고, 자기가 고침받아야 다른 사람한테도 전하고 그 은혜를 함께 있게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 이름이. 그래서 16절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완전하게 했다, 이렇게 완전히 낫게 했다, 모든 사람 앞에서 낫게 했다 그랬어요. 이름. 그냥 단순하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것만 아니라 우리가 말하면은요, 이름 그러면은 요즘 뭐 우리나라 대통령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들먹여요. 그가 어디서 태어났느냐? 어렸을 때는 무슨 짓을 했느냐? 그가 성인이 됐을 때는 뭐 했느냐? 그것이 쭉 이름 속에 뭐예요? 다 나타나. 참으로 존경할 사람인지, 참 염려되는 사람인지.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계시면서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시고 어떻게 보존하시고 어떻게 섭리하시고 어떻게 큰 은혜를 주셨고 또 부활하셨고 그런 것이 다 뭐예요? 이름에 담겨 있다 그 말입니다. 이름 속에 예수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다른 곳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그 속에 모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내가 의심 없이 믿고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고 그분이 명령하신 것은 다 아멘 하고 순종하는 그것이 뭐 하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도들은 그렇게 많은 것들을 보고 함께 듣고 했었지만은 그 이름이 안 믿어질 때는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갔어요. 그러나 믿음이 다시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또 다시 말씀 듣고 또 주님 대면하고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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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졌어. 그래서 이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믿고 좀 기도해라. 왜요? 예루살렘은 어떤 곳인데 지금 예수님을 죽여놨지? 그런데 부활했다고 막 소문나는데 제사장들 마음에는 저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 없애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부활을 전하니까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 왜 부활을 전하느냐? 그러면서 이 4장에 보면은 뭐라고 말해요? 막 그들을 협박을 해. 감옥에라도 가두고 전하지 못하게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거 안전할 수 없어. 하나님 말씀 응? 응? 듣는 게 옳지 네 말 듣는 게 옳으냐? 왜 그런 마음이 어디서 나왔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에서 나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나를 온 세상에 어떤 일을 하셨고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나는 정말로 사형 선고를 받은 자요, 영원히 지옥 가야 될 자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서 이제는 영원히 천국에서 살 자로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분이 예수거든요. 구원해내 모든 죄를 면제해 줄 뿐 아니라 이제 온전하게 살게 하실 그분이 뭐예요? 살게 하시는 분이 메시아, 그리스도라 그 말입니다. 그 이름을 내가 얼마나 믿는지, 믿는 것만큼 그 능력이 나를 고치고 옛사람을 죽어지고 새 사람으로 살게 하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살게 해요. 내가 누구요? 예수님이 십자가 핏값으로 샀다 그랬거든요. 옛날에는 사람을 돈으로 사요. 그러면 뭐가 돼요? 종이 돼, 종. 예수님이 나를 피로 값주고 샀다는 말은 내가 뭐라? 내가 주님의 종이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요, 내가 이게 안 된다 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항상 종은 뭐 하는 것이 기본이에요? 복종하는 게, 충성하는 것이. 그럴 때 예수님도 뭘로 사셨어? 예? 3장 26절에 보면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에 보면 그랬잖아요. 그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시지만은 자기를 낮추사 뭘로 오셨어? 종으로 오셨다. 종의 모습으로. 예수님도 종으로 뭐만 하시다 가셨어? 복종만 하시다 가셨거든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셨으니까 뭘로 살다 가야 돼요? 종으로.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 438장이 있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거기 보면은 중한 죄짐. 중한 죄짐이 뭘까요? 중한 죄짐, 종으로 살지 않고 나로 사는 것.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다시는 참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시는 것. 그런데 우리는 내가 나를 위해서 살면은 뭘로 바꿔져요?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바꿔져. 내가 나를 부인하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이제는 그거 회개하고 주님으로 살면은 그 천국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 중한 죄짐이 뭐 남의 걸 빼앗고 뭐 그게 아니야.
내가 자기를 모르고 자기 위해서 사는 것, 내가 나를 복되게 하려고 사는 것, 내가 나를 뭘 좋게 하려고 이 걷지 못하는 자가 구걸하는 것처럼 주님에게 받지 않고 세상에게 자꾸 이것저것 넣으려고 하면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돼버려. 그래서 그 중한제쯤 벗고 보는 것이 이 악한 것을 버리고 항상 선을 찾아서 주님 위에서 주님 중심으로 주의 뜻에 순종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나타나서 옛사람은 줄어주고 새 사람으로 정말로 행복한 사람으로 강건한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서 영원히 잘 되니까 범사도 잘 되고 강건케 하시는 그런 모든 건강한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믿는 믿음의 능력이 우리를 강건케 하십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받았으니 마음에 생각하고 항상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종의 삶, 예수님 앞서가신 그 길 따라서 우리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쩌든지 우리 심령은 천국으로 늘 주님 모시고 감사와 기쁨과 행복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